촤 깠네. 아우, 팔 아파. 문쟁스. 고 일 단계 보스야. 껌값이죠. 얼굴로 어디 칠지 다 알려주니까. 왜 이렇게 빨리 써요? 팔 아파! 아, 씨, 맞딜 했다, 맞딜. 손가락 리얼 나무가 아니라 사람같이 해놨다. 뭔가 이거? 데모노미콘? 시원싸구만. 자, 자, 이제 피하면서 해보자. 나 대사 또 뱉냐? 깼는데? 아니구나. 스킵이 있네요. 그래, 컷신 계속 볼 필요는 없잖아. 한 번 봤으면 됐지. 아, 위에서, 아, 위에서 오는 걸 못 봤다. 오케이, 확인. 동생부터. No! 봤는데! 바꿔주세요. 내려왔군. 아! 어! 아, 아, 이거 아니야. 씨. 오케이. 아니, 씨. 너가 나오면 안 된다니까? 아, 그냥 죽어. 아, 개빡치네. 이렇게 되면 내가 힘들어. 하, 지는데. 그래서 기 패턴 피하는 거 진짜 극혐이란 말이에요, 저거. 반속이 더 빨라야 돼. 어, 봐봐. 아, 봐봐. 보랑깨, 보랑깨?
아, 또 깼어, 또 깼어. 와, 진짜 미친 나의 재능 너무 두렵다 이거. 와, 또 깨버렸습니다. 떨어지냐 거기서? 야, 얘 공중 떴어. 안 떨어지네? 오케이. 어, 아, 맞다. 씨. 무빙 건져. 피, 피카츄. 뭐였죠? 뭐야? 아, 안 보여. 와, 뭐야 얘는? 삼 단 점프에 환영 대시, 대시 중 무적, 연속 대시 가능 횟수도 늘어나네요. 오, 게다가 대시 중 무적. 사무라이는? 사무라이는 딜. 사무라이는 딜인가? 한방 딜. 뽕. 이거. 얘는 두 번인 줄 알아. 헷갈려. 음. 오, 닌자 개쎄. 닌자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이거라면 안 맞고도 싸울 수 있어요? 아, 점프 공격 이거네? 이렇게 대각선으로 들어오네? 화약 화살 필요한 거지. 필요해. 아, 이거, 이거 스킬 공격 필요하고. 빼자, 이거. 기본 공격 빼고. 돈으로 주네. 아, 그래서 내가 돈이 많았구나. 얘, 얘 얼마? 체력 삼십에? 악취가 나요. 좋네.
획득하는 골드량 이십 퍼센트. 네 명 이상이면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 아니야, 아니야. 이런 거 필요 없어. 왕가의 무덤. 이번에 뭐예요? 약탈자? 약탈자 쓰지 마세요, 님들. 제가 써봤는데. 뒤 발사! 오! 뭐야, 이거 또? 야, 시, 뭐야, 얘 십자가로 왜 <laughs> 예수야? 예수뼈야? 자, 뭐 나올까요? 어? 야차 레전더리로 바뀌었어. 다섯 번째야, 심지어. 어허, 하나, 둘, 셋, 넷. 나와봐, 딜 보게. 오십오? 닌자가 더 좋은 듯. 왜 레전더리지, 얘가? 근데? 큰 데미지. 범위 데미지, 큰, 큰 데미지로 범위 공격이어서인가? 아니, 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닌자 되게 좋은 것 같아. 등급이 아직 얼리 액세스라 그런가 등급이 딱히, 어, 이거 범위 공격 된다. 그리고 얼리 액세스라 딱히 등급이 믿지를 못하겠어요. 오세요, 오세요. 제발 오세요. 안돼. 그렇지. 죽어라. 아! 이 새끼들 위험하게 뭐 하는 거야? 위험하게 왜 그래 너네? 그러다 유령들 깨어나면 얼마나 골치 아픈지 알아? 하, 다음 챕터인가? 야, 피 이걸로. 근데 왕이, 왕이야? 피 이걸로 돼? 아, 피 이걸로 깨라. 될까? 어, 깜짝이야. 씨, 개쫄려라. 와, 이걸로 되냐? 근데? 될까? 될까? 일단은 가야 되긴 해. 그렇죠. 가자. 하자, 하자. 할 수 있다. 아자, 아자. 검은 연구소장. 아, 뭐 독수나 보네. 아, 잘 피해야 될 것 같다.
재미없는 농담을 하네요, 저 자식. 어쩐지 플라스크 던질 때 알아봤어야 되는데. 내가 재밌는 걸 보여줄게. 마석의 힘을 제대로 사용할 줄 아나봐요. 아, 깜짝이야, 씨. 부른 거잖아, 마석의 힘을 사용한 게 아니라. 아, 피 진짜 많다. 이거 딜 되게 센 건데? 오케이. 아! 왜 들어갔냐? 이쯤이 정확하구만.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일단 여기. 주로 범위 공격이 맞나 보네, 얘는. 아, 피통 오지게 많아, 씨. 됐어, 됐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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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가야 돼? 아. 뭐야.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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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반피 벌써 깎았어요. 좋아요. 아주 우수한 상태예요. 아, 개깜놀했네. 소리 지르지 마. 사람 놀라잖아. 어? 머리도 던져보고 스턴도 써보고 별짓 별짓 다해. 와, 손 아파. 근데 뭐야, 저거 튕기는 거야? 뭐 맵이 튕기는 거구나. 오케이, 뭔지. 오케이. 어, 피해주고. 어, 뭐야, 왜 맞아? 오케이, 좋았어. 어, 여기 들어갈 수 있구나. 안 맞지롱. 나오고. 아까 보니까 부수면서 또 딜 들어가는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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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깼어, 거기 깼어. 아, 침착해, 침착해. 안전거리 유지하면서 적당한, 적당한 딜을 넣고. 아, 진짜, 머리 던져. 아, 안 맞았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문장 할 수 있다, 문장 할 수 있다. 문장 파이팅. <laughs> 개 무섭네, 저 새끼. 어이씨, 왜 이렇게 크세요, 그리고. 음, 도망갔네. 내 손목이 쉬는 타임이죠. 내 팔이. 어, 피해주고. 여기다. 어? 뭐야? 이 단계보다 쉬워. 그냥 손목만 좀 아파. 갈기다 끝났어. 와, 이렇게 딱 끝났습니다. 와, 이렇게 또 한 마리를 처치했죠. 진짜 힘들었다.
힘든 싸움이었어. 역시 미라가 각해. 미라가 진짜 각해다. 미라로 결국 깼습니다. 어, 안 가지네. 어, 여기는 이제 더 이상 안 가지네요. 막혔네. 죽을까봐 그랬나? 다 깨놓고? 땅, 빵이야, 빵이야. 뭐, 지금 방송 때 아무도 본 사람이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저 문장도 이렇게 딱 챕터를 닫겠습니다. 곧 이어서 새로 나온 메탈 유닛 할 건데요. 오늘 말고 다음에 이어서 그것도 챕터 쓰리가 나왔다 해서 그거를 다음에 깨보도록 하고 일단은 살펴보죠. 돈만 주네? 어디다, 어디다 쓰냐? 이런 곳에 있었군. 이래서 찾을 수가 없었어. 이 끔찍한 악취. 아, 미안. 그 음식 잘못 먹어가지고 내가. 음, 좀 봐주면 안 돼 혹시? 분명 내게 나는 게 분명하겠지. 초대 용사. 나와 대적해보겠다고 이것저것 둘러싼 꼴이 역겹구나. 붕, 붕대인데 붕대를 모르나 혹시? 이것저것이 아니야. 너무 하찮아서 웃음조차 나오지 않는다. 벌레만도 못한 것들 몇 명 잃었다고 무슨 무, 같은 무대에 선 것 같으냐? 내 놈이 아직 나와 같은 곳에 서 있기에는 한참이나 부족하다. 죽어라. 응? 아니 이 새끼가? 구구구구구? 아니 구만? 뭐야? <laughs> 사망 원인 얼리 액세스라서 <laughs> 입니다. 초대 용사라며. 초대 용사가 얼리 액세스야 그러면? 죽은 횟수 사십 일, 플레이 타임 한 시간. 이 판의 플레이겠죠? 재시작도 포함되나? 죽은 횟수에? 물리친 적 육삼오, 처치한 뭔가 십, 얻은 마석 구천. 많이도 얻었네. 와, 닌자가 진짜 일반 못 잡기 좋았고 미라가 보스 잡기 좋았어요. 어, 괜찮았어. 자, 이렇게 얼리 액세스 모두 끝내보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볼만했는지 궁금하니까 댓글이나 방송국 홈페이지 보면은 이메일 주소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게임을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것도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졌네. 오늘 스컬 딱 깔쌈하게 조졌어요. 그런 느낌이야. 만족 만족 만구족구 만족스. 뭐 더 이상 싼 게 없어가지고 뭐 살 수 있는 게 없네. 마, 나름 나도 열심히 했구나. 아예 풀은 아니지만. 자, 다음에 봐요 여러분.